이게 어떻게 가능하죠? 멕시코 마자틀란 출신의 칠십일 세 여성은 자신이 임신한지 육 개월이 되었으며 곧 여자아기를 낳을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. 만일 그렇다면 그녀는 역사상 아이를 낳은 나이가 제일 많은 여성이 되는 겁니다. 그런데 아빠는 누구죠? 마리아 들라 루즈라는 이름의 여성은 삼 개월 전 임신 사실을 알았는데요. 그녀는 피로감을 느끼고 어지러움이나 구토 증세를 보였다고 합니다. 그녀는 또한 초음파 검사를 실패했으며 그 결과 그녀가 여자아기를 임신했다는 결과를 알게 되었다고 합니다. 그녀를 검진한 의사들은 또한 이 결과로 깜짝 놀랐습니다. 희소식에도 불구하고 마리아 씨의 아이들은 엄마가 또 임신했다는 사실을 별로 달가워하지 않았습니다. 특히 그녀의 나이를 감안한다면 말이죠. 어찌되었든 마리아 씨는 칠월 십팔 일 제왕절개 수술로 출산을 할 예정입니다. 그녀의 임신에 대한 이야기는 멕시코에서 재빨리 화제가 되었는데요. 한 지역 정치가는 심지어 이 기적의 아이의 대부가 될 의사가 있다고 표했습니다. 마을의 몇몇 병원들은 마리아 씨를 검진을 위해 초대해서 그녀가 정말 임신했는지를 보려고 했는데요. 여태까지는 단 한 장의 초음파 사진만이 기자들에게 공개된 상태입니다. 현재 나이가 가장 많은 임산부는 마리아 델 카르멘 부사다 씨였는데요. 지난 이천육 년 그녀는 육십육 년하고도 삼백오십팔 일이라는 나이로 쌍둥이를 출산했습니다.